아, 여기는 삼척 솔비치에 왔습니다. 아주 좋아요. 1박 2일 여행 일정으로 왔고요. 저희는 리조트에 머물 겁니다. 미세요. 야우. 자, 엄마 들어오고 가. 빵집이랑 아이스크림집도 있다. 야, 빵집이랑 아이스크림집도. 어우, 해변 산책로. 우린 A동으로 갑니다. A동. 여기 마트인가봐. 주차나. 야, 네가 좋아하는 <laughs> 오락실 가겠다. 오락실. 어우, 덥다. 방도 있고. 거실.
근데 침대 있는 곳은 어디?
야, 바다가 저렇게 보이네요. <laughs> 이따 바다 갈 겁니다. 어우, 좋아. 아, 이제 막 방에 짐 풀었고 이제 왔으니까 한번 놀러 가봐야 되겠죠? 와, 여기는 3층에 있는 산토리니 광장이라는 곳입니다. 와, 밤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불빛이 되게 이쁜데요? 근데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 아, 좋다. 어디냐? <laughs> 이쁜데. 여기 보면은 아주 그냥 조형물이 분위기가 끝내줍니다. 아, 이런 데에서 데이트를 하면 좋은데 저는 우리 꼬맹이들이랑 같이 데이트하고 있네요. 오, 저쪽에는 뭐 연기가 나오는데? 저 뭐야, 이상한 <laughs> 저 뭐야 이거, 애기 조형물. 어우, 이상해. <laughs> 아우, 와, 저기 옆에 파도가 바다예요, 바다. 색이 진짜 이쁘다. Good good. 혹시라도 뭐 먹을 거 안 갖고 오셨으면 여기에서 장 보면 될 것 같아. 없을 거 다 했네. 뭘 사 먹을까? 우선 저는 좋은 데까지 왔으니까 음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이게 잘 나간다고 그러더라고요. 테라. 뭐 먹을 거야? 소세지 먹을 거야? 야, 이거 비비고 육개장 <laughs> 다 있다. 야.
아, 오랜만에 냉동을 한번. 닭발도 있고. 오, 없어. 있을 거 없을 거 다 있네. 저녁을 먹으려고 치킨 한 마리 튀겨 갈까 생각 중입니다. 이걸 지금 한 거지 지금 준찬아, 네가 이제 뭐 지금 뭐 굽고 있는 것 같은데 페페로니 피자가 지금 구워지고 있어 안에서.
나왔어. 기계들이 해주네. 우와, 나왔어.
야, 이게 9,500원이라고? 맛있어.
<laughs> 야, 이게 9,000원, 10,000원이야, 10,000원. 여보, 9,900원이었으니까 10,000원이야. 박준혁 거기서 뭐해? 안녕하세요. 너만 놔두고 뭐해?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준혁아 여기서 오늘 배밀이 터득하고 가. 이야, 오늘 저녁입니다.
쭈꾸미. 엄마 뜯어줄게.
집에선 김치를 싸왔고요. 이 쭈꾸미는 마켓컬리 쭈꾸미, 이거는 마켓컬리 샐러드, 이거는 여기에서 아까 전에 치킨집에서 사온 닭다리입니다.
엄마,
너무 매울 텐데.
맛있겠다, 맛있겠다. 쭈꾸미하고 치킨 집어넣고 김치랑 밥안에서 볶아 먹고 있습니다. 오, 샐러드까지 넣었어? 이야, 대박인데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다.
김치 갖고 오길 잘했어. 내가 아침에 라면 먹으면서 되네.
재밌어? 박준찬, 박서연, 박준영? 재밌어요? 알았어요. 오늘은 여기서 먹고 자고 내일은 우리 해 뜨는 거 보러 갑시다. 알았나요? 화이팅!